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네 단을 잃어보고 당신들의 단을 내 단을 둘러싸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손으로 우리를 왕이 되겠느냐? 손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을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제들이 손으로 한 단을 묶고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하여 두었더라.
네. 이제 날이 많이 추워져서 아, 이제 겨울이 바로 오는 것 같습니다. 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나문이도 아프다 그러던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마스크 꼭 하고 다니시고, 코로나가 아직 뭐 끝날려면 한참 멀은 말이니까. 자, 너무 붙어 앉지는 말고 저기 상준아, 상준아, 이상준 좀 떨어져 앉아. 너무 현수 좋다고 붙지 말고. 어. 자, 오늘은 기도회도 있고 하니까 바로바로 말씀을 가겠습니다. 평소보다 짧아요. 자, 소망을 가지시고. 지체 여러분, 꿈이 없는 사람은 미래가 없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체 여러분들 같이 지금 뭔가를 준비하는 이 청소년 시기를 보내는 어, 여러분들은 반드시 가져야 할 소중한 재산은 바로 꿈을 가지는 겁니다. 우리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정당하고 올바른 꿈을 가지고 이걸 이루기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해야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중등부, 고등부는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학기 위니월 예배를 맞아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제목 시작! 믿음의 꿈의 사람이라고 하는 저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첫 번째 알아볼 건 요셉의 별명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구 절인데 안 본 말씀이지만 봅시다. 짧죠? 시작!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아멘. 자, 지금 이 말씀해 보시면 요셉을 지금 뭐라 부르고 있죠? 꿈꾸는 자라고 별명을 지어서 부르고 있습니다. 지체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별명 가지고 계십니까? 별명들은 다 있으실 거예요. 뭐 이름으로 저렇게 하는 게 뭐 있던데 저런 별명이 있고, 또 무한도전에 한때 유행했던 다 캐릭터 별명이 다 있었죠. 여러분들 다 별명이 있을 텐데, 초딩 때는 저는 국딩이죠. 제가 저는 국민학교 다녔거든요. 제가 국딩 때는 모두가 유치해서 그런가 단순하게 이름 그 자체로 별명을 지어 불러서인지 제 초딩 국딩 때의 별명이 희줄렉이었습니다.
뭐 아무 의미도 없어요. 그냥 저랑 앉았던 짝지가 반장이었는데, 왜 알잖아. 초등학교 때 반장이 좀 까, 뭐라 해야 되지? 좀 까칠하잖아. 죄송합니다. 여자 비하 아닙니다. 여성 비하 발언 아닙니다. 그때 제 짝지가 좀 그랬습니다. 공부도 잘하고 이름이 진유였는데 아직도 기억하네. 김진유인데 걔가 갑자기 그냥 저보고 희줄내기 희줄내기 하고 다녀가지고 제 별명이 그때 담임선생님 포함해서 다 희줄내기라 저를 불렀습니다. 그냥 뭐 이름 자체로 그렇게 놀린다고 불렀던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또 지체 여러분들 중에 아는 별명은, 제가 또 별명을 잘 짓기도 하고, 우리 시골개, 또 은기, 또 쓰리, 뭐, 예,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그런 별명들이 우리 있어요. 그죠? 자, 여러분들은 학교에서, 학원에서 친구들한테 어떤 별명을 불려지고 있나요?
과거요.
어?
과거요.
바보?
과거.
바, 바보?
과거요, 과거.
야, 내 귀가 먹었나? 안 들리냐? 내가 이상한가? 과?
과거.
나중에 문자 해줘. 문자 해줘. 지금 내가 못 알아듣겠다. 자, 자, 오늘 말씀의 주인공 요셉의 별명은 여러분, 꿈꾸는 자라는 별명을 가졌다고 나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을 생각을 하면 바로 꿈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우리 중고등부 지체 모두들이 모두 꿈이 있는 사람이 다 되기를 여러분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아, 쟤는 정말 꿈을 가진 사람이구나라고 인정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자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로 요셉의 꿈이 뭐였는가를 알아봅니다. 자, 칠, 팔, 구 절이에요. 자, 칠 절은 중등부, 팔 절은 고등부, 마지막 같이 봅시다. 칠 절 중등부부터 시작. 우리가
단에서 독식자를 먹더니 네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고등부 시작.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같이 봅시다. 시작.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본즉 해와 달과 별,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내가 또 꿈을
아멘. 자, 지금 본 우리 칠, 팔, 구 절의 이 말씀에서 요셉이 어떠한 여러분 꿈을 가지고 있었더라고 나왔죠. 자, 정리하면 이겁니다. 요셉의 꿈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칠 절에서 형들의 단이 다 둘러서서 자기한테 절을 하더라라고 하는 이 꿈 하나랑, 둘째는 구 절에 나왔듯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이 자신에게 절을 하더라라는 꿈이었습니다.
지체 여러분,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나와요. 바로가 이집트의 왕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꾼 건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라는 말씀이 뒤에 나옵니다. 자, 이렇게 성경에서 두 번씩 꿈을 꿨다라고 나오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요 일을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아주 확실함을 보여주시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이 꿈에 대해 여러분 사람들의 다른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자, 먼저 형들의 반응을 살펴볼 겁니다. 팔 절에서 형들은 뭐라고 하죠? 네가 참으로 우리 왕이 되겠냐? 참으로 네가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냐라고 말을 했죠. 또 이어서 뭐라고 말했냐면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라고 말씀을 이어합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형들은 나이도 한참 어린 동생에게 어떤 무시를 당했다, 아니면 좀 모욕적인 말을 들었다라고 그들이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또 그뿐만이 아니라 십일 절에 보시면 뭐라고 나오죠? 형들이 시기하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기하니까 대충 여러분 조금 생각하지, 간단하게 생각하는 말 같지만 이 말이 이거예요. 너무 빡치고 화가 나서 얼굴이 막 붉어졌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대부분의 사람들은 꿈을 가진 사람들을 보면은 자기도 도전받고 나도 좀 꿈을 가져야지 이렇게 도전받는 게 아니라 아우 쟤 잘난 척 한다라고 생각하며 무시하고 미워하고 재수없어하고 시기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어서 십 절 말씀도 봅니다. 같이 볼게요. 시작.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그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아멘. 자, 지금 말씀에 아버지였던 이 야곱의 반응이 어땠다라고 나오죠? 색깔 칠해진 분 보이죠? 야, 아들아, 네가 꾼 꿈이 뭐냐? 나하고 네 어머니하고 형들이 다 정말 나한테 엎드려 땅에 엎드려 절하겠냐? 라는 말을 하며 아버지인 야곱은 먼저 요셉을 책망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요셉이 이렇게 책망을 했던 이유는 어, 바로 그 누구라도 그 뜻을 짐작할 수 있는 꿈 이야기를 너무 애가 거리낌 없이 다 솔직하게 말해버리는 그 겸손한 모습 때문에 아버지 야곱이 듣자마자 책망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요. 나이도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그 배다른 형들, 이복 형제들로부터 시기도 받을 수 있고 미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꿈 이야기를 너무 겸손하게 해가지고 형제들의 관계가 악화될 것을 아버지로서 염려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아버지의 야곱의 이런 책망을 듣고 나서부터 요셉은 그 이후로 다음부터 절대로 이 자신의 꿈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하지 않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체 여러분, 우리가 이 일을 통해 또 하나 우리가 짐작하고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우리들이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로 내가 어린 시절에 꿈을 가졌지만 이 꿈을 받아들이기 힘겨워하는 사람들에게 함부로 다 가서 내 꿈은 이거고 저거고 일일이 다 전체 공개할 필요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어지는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아버지의 책망만으로 끝나지 않는 걸 보게 됩니다. 십일 절에 색깔 칠해진 부분 보이죠? 아버지가 그 말을 간직해 뒀더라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 야곱은 우리가 지난주에 베델의 하나님을 봤잖아요. 야곱 이야기를 봤지 않습니까? 이 야곱은 하나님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자신도 길에서 자다가 하나님이 주신 꿈을 꿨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또 믿음의 결단까지 했던 그 모습을 우리가 살펴봐서 아시다시피 아버지 야곱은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요셉의 꿈이 요거 보통 꿈이 아니구나라는 걸 잘 알았던 거죠. 그래서 요셉의 말을 이 마음에 새겨뒀습니다. 자, 여기서 마음에 새겨뒀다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 이 아들 요셉을 위해서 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그 아이의 꿈이 꼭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드렸다라고 하는 그 말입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또한 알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요셉에게는 바로 자신을 인정해 주는 그런 믿음의 아버지가 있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여러분, 요셉은 끝까지 꿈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 꿈을 이루어 나가는 사람이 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아직 한참 남은 얘기지만 나중에 우리도 아빠 엄마가 내가 먼저 될란가 너가 먼저 될란가는 모르겠는데 아마도 예준이가 제일 빨리 될 것 같아서. 자냐 예준아? 예준아 토요일 일찍 자. 한 번도 안 자는 적이 없더라. 아버님 보고 계시죠? 자, 예준이 일찍 재워주세요. 자, 보세요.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엄마 아빠가 되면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의 꿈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듣고 기억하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믿음의 부모가 여러분들도 다 돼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부모님의 그 격려와 위로가 우리 자녀들의 꿈을 이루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들 좋은 엄마 아빠 될 자신 있습니까?
와우, 이 분위기. 네, 저는 아직 자신이 없어서 장가를 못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자신이 없는데 우리 지체들은 다 이런 믿음의 사람들로 자녀들의 기도를 다 들어주고 꿈도 들어주면서 격려해주는 우리 중고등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알아보고 마칠게요. 자, 노예로 팔려가는 요셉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이십 절 안 본 말씀인데 한번 이번에는 우리 남자친구들 읽어봅시다. 이십 절 시작. 자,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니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아멘. 자, 지금 앞서 요셉이 아버지의 심부름을 통해서 이제 형들이 양치고 있는 곳까지 목장을 찾아가게 됩니다. 자, 이때 멀리서 걸어오던 그 요셉을 바라보면서 형들이 아, 저기 꿈꾸는 자가 온다라고 말을 하며 이십 절 말씀처럼 쟤를 죽여서 한 구덩이에 넣, 넣어가지고 악한 짐승이 그 애를 잡아먹어버렸다라고 말하자라고 서로 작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바로 이 말을 하죠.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다 라는 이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지체 여러분, 이 말은 우리식으로 바꾸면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들이, 지금 우리들이 너보다는 우리가 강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감히 우리를, 이 형들을 네가 추월할 수 있겠느냐라는 그 뜻입니다. 지체 여러분, 바로 이것이 꿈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이 세상 사람들의 아주 일반적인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위대하고 큰 꿈을 가진 사람을 격려해서 그 꿈이 어떻게든 이루어지도록 지원하는 것, 돕는 것이 아니라 가능하면 그 꿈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비난하고 조롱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이미 알다시피 실제로 형들은 요셉을 죽이지는 않고 한 구덩이에다가 빠뜨렸다가 저기서 멀리서 걸어오던 상인들에게 노예로, 이집트의 노예로 팔아버리게 됩니다. 지체 여러분, 지금 다들 꿈과 비전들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 하루하루를 아주 힘든 것 참아내면서 버티면서 열심히 학교 다니고 학원 다니면서 여러분들 하루하루 열공들을 하고 있을 겁니다. 또 시험기간을 지낸 사람도 있고 시험기간 중인 사람도 있을 텐데 이 시험기간에 더 잠도 줄이고 친구들과 노는 것 에스엔에스 다 줄여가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그래도 성실하게 공부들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들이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여러분들 공부하며 우리 또 한편으로 이 마음속에 늘 염두에 두면서 살아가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꿈을 가진 사람들은 항상 늘 세상과 가족과 친구들, 그들에게 조롱과 멸시뿐만 아니라 심각한 방해 또한 받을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기 때문에 이 악한 세상이 이것을 미워하는 것은 아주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미 이 요셉 얘기를 많이 들어서 아시다시피 지금은 비록 이 요셉이 형들보다 체구도 작고 해서 강하지 못해 노예로 팔려가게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죠? 나중에 우리 하나님은 형들보다 더 뛰어나고 강한 분이기 때문에 머지않아 요셉을 형들보다 더 뛰어난 길로 우리 요셉을 지도해 주시지 않습니까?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 무언가를 준비하고 여러분들 기회를 노리고 있는 우리 청소년 시기를 보내는 지금 중고등부 지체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우리 이 사실을 믿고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붙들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지체 여러분, 이미 시험을 쳐가지고 나온 그 성적표를 바라보면서 좌절한 사람들이 혹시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의 꿈을 가진 사람들은요, 여러분, 현재 자신의 모습만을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내 현재 내 모습만 바라보면 좌절하고 실망할 수밖에 없는 게 아주 당연합니다. 그러나 우리 중고등부 공동체는 이렇게 믿음으로 나갑시다. 여러분, 먼 미래의 꿈을 이루실 그 위대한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오늘을 우리가 인내하며 꾸준히 꿈을 이루어 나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자, 다 잤어도 이게 결론입니다. 핵심 포인트니까 자, 집중해 보세요. 보세요. 여러분, 항상 여러분 바른 믿음의 자세를 잃어버리지 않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가 중요하다고요? 바른 믿음의 자세가 중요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현재 여러분 이 현재 어떤 실망스러운 내 모습만 바라보면서 절망만 하고 있지 말고 미래에 나에게 역사하셔서 이 이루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무엇으로 바라봐야 되느냐 하면 바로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보면서 힘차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중등부, 우리 고등부 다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다들 잘 아시듯 우리 한번 다윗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제가 이번 주 다윗 때문에 굉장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받은 걸 꼭 좀 나누고 싶어서 다윗도 한번 얘기를 나누니까, 자, 너무 자는데 공부를 많이 한다는 얘기겠지. 자, 다윗을 한번 생각해봐요. 다 끝나갑니다. 다윗은 열여섯 살 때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여러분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지만 이 다윗이 꿈을 이루기까지 심각한 방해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십삼 년간 사울 왕에게 저 골리앗을 이겼다라고 하는 저것 때문에 시기와 질투를 받아 이십삼 년간 쫓겨다니는 신세를 살아가게 됩니다. 아주 고통스러운 심각하고 말할 수 없는 고통의 시절을 보냅니다. 우리가 시편을 여러분들이 보다 보면 이 시편을 보면 다윗의 고통이 얼마만큼이나 심각했는지를 또한 잘 알 수 있습니다. 시편이 백오십 편이거든요. 총 백오십 개인데 이 여러 가지 시편들 중에 다윗이 지은 시가 총 칠십육 개라고 합니다. 자, 근데 다윗의, 다윗이 지은 시편 중 가장 많은 시편이 뭔지 아세요? 바로 파란색이에요. 탄식시예요. 탄식시라고 하는 시편, 저 시편이 다윗이 지은 시가 가장, 가장 많습니다. 자, 여기서 탄식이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이름 그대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는 그런 시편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냐면 시편 십삼 편 이런 거 있어요. 한번 여자친구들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자매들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아멘. 자, 이게 있고요. 또한 이십이 편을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건 남자친구들 봅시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말씀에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노래를 부른 시편이 바로 탄식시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보세요. 이러한 탄식시의 주된 내용, 대부분의 내용은 바로 이 내용입니다. 요약하면 하나님, 왜 악인이 형통하고 잘되고 잘 먹고 잘 살죠? 왜 의인은 못 살고 고통받고 하나님 힘들게 사나요? 왜 하나님은 지금 날 이렇게 힘들게 하시나요? 왜 날 자꾸 넘어지고 나는 실족하고 힘없고 비실비실하게 패배만 하는 삶을 나는 살아가야만 하는 거죠? 라는 이 내용들이 주된 내용이 탄식시입니다. 하지만 지체 여러분들, 주목할 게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이러한 탄식시의 여러분 마지막 부분에 가면 반드시 동일하게 나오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여러분 위대하심을 항상 찬양하고 내 삶을 새롭게 하신 것을 고백하며 더 나아갑니다. 다윗은 바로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질 걸 찬양하고 있는 걸 이 탄식시 마지막 부분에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탄식시는 탄식시로 시작을 했지만은 탄식만으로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즉 탄식으로 시작을 했지만 어떻게 끝난다고? 믿음의 고백들로 끝이 난다라는 이 사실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다윗의 인생을 여러분 승리하는 인생, 위대한 인생으로 이끄는 원동력이 이곳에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은요, 그냥 저절로 아무 노력 없이 여러분 그저 거저먹는 것으로 이스라엘 왕이 되지를 않았습니다. 다윗도요, 그 대단한 다윗도 충분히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그 훈련의 시간이 그에게도 꼭 필요했습니다. 여러분, 이걸 들으면서 위로받고 막 좀 뭔가 안심하는 마음 안 드세요? 저는 그랬습니다. 그래, 내가 탄식 좀 하고 아, 죽고 싶다, 힘들어요 하나님, 이런 말 하는 거 처음에는 죄스러워서 죄송했는데 이 다윗을 묵상하면서 다윗도 저랬는데 죽고 싶다 하고 힘들다 했는데 하나님도 날 위로해 주시는구나, 이해해 주시는구나. 코로나라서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답답하고 뭐가 안 되고 힘들지만 여러분도 탄식하고 불평불만할 수 있는데 우리 하나님은 다윗도 저렇게 하는 걸 허락해 주시고 받아주셨는데 나도 우리도 그래 해주지 않으실까 보면서 좀 많은 위로를 여러분도 이 묵상하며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특히 우리 하나님 여러분 주신 꿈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단의 방해, 세상의 방해가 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이러한 방해들 때문에 하나님의 주신 꿈을 우리가 포기한다면 결코 우리는 꿈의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믿음으로 이 시간 이렇게 한번 잘 안 하는 건데 한번 해야겠습니다. 자, 손을 이렇게 들고, 자, 손을 들고 이렇게 한번 크게 한 번만, 딱 한 번만 하면 됩니다. 확인 정신 차리고. 자, 꿈의 사람은 방해를 극복하고 꿈을 성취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한번 한번 같이 외치는 거예요. 시작. 꿈의 사람은 방해를 극복하고 꿈을 성취하는 사람이다. 한 번 더 할 때 마지막 아멘하고 끝냅시다. 시작. 꿈의 사람은 방해를 극복하고 꿈을 성취하는 사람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항상 한 번씩 할 때마다 잘 도와주셔가지고 힘을 얻습니다. 고마워요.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꿈을 가진 꿈의 사람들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힘든 이 시험기간, 여러분 또 이 시험기간이라서 탄식시를 아마 한 편 이상씩은 다들 쓰셨을 겁니다. 특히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 고삼들은 이 탄식시를 몇 편이나 썼을지 짐작이 안 갑니다만, 얼마나 이 코로나 시기에 고삼 그냥도 힘든데 코로나 겹쳐서 고삼들 역대 최대 힘든 고삼 시기를 보낸 우리 지체들께서 계시겠지만 그래도 여러분께 더 한 가지 바라기는, 여러분 꿈을 여러분 가지는 것만으로 끝내지 마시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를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우리 중등부, 고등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오늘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여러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진짜 여러분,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법들로 특히 뭐 생각이라든지 재능과 여러분 기대감으로 청소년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소망과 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꿈은 여러분 절대 쉽게 저절로 학력 먹는다고 저절로 나이 먹듯이 올라가고 이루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반드시 여러분 세상의 유혹과 나에 대한 절망 그리고 사단의 방해가 반드시 있을 겁니다. 즉 넘어야 할 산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한계가 있고 게으름 때문에 안 되는 게 있고 자신 없어하는 이 마음과 친구들과 가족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여자친구, 남자친구들 때문에 여러분 방해를 받고 그리고 비난, 조롱 등등 계속 넘어야 할 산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나온 여러분 요셉의 삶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가진 사람들, 다윗도 그랬고 요셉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모두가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한 이후에 그 꿈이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셉도 애굽에 여러분 노예로 팔려갖고 또 억울한 누명을 받아서 감옥에도 갇히게 되는 등등 이런저런 고통을 다 겪은 이후에 그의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요셉이 꿈을 포기하지 않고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가 결코 믿음의 바른 자세를 요셉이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그 점 때문입니다. 요셉은 항상 하나님과 동행했고 하나님 편에 서서 믿음의 길만을 선택하려고 어떻게든 애를 쓰며 살았습니다. 자, 바로 이것이 오늘 이 시험 기간을 보내며 힘든 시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 입시와 경쟁 속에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들, 우리 지체들께서 배워야 할 이 꿈의 사람의 여러분 바로 믿음의 꿈의 사람의 자세입니다. 정말로 여러분 꿈을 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러니까 내가 위대한 인생을 살겠다라고 하는 여러분 그 결단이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밑에 세 줄 있죠. 요것만 한번 읽어보고 말씀 마칠게요. 자, 제가 위에 거 읽으면 바로 시작해 주세요. 조금 해본다고 해보다가 안 된다고 중도 포기하지 말고, 힘들다고 불평하고 절망만 하지 말고 어떻게 시작!
정말 창조의 하나님의 능력으로 위대한 인생을 살겠다는 결단이 있어야.
정말 결단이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그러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이어지는 기도의 시간.